창세기 8장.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는 모든 들짐승과 가축을 기어가사 하나님이 바람을 땅 위에 불게 하심에 물이 줄어들었고 깊음의 샘과 하늘의 창문이 닫히고 하늘에서 비가 그치매 물이 땅에서 물러가고 점점 물러가서 150일 후에 줄어들고 일곱째 달 곧 그 달 11의 날에 방주가 아라랏산에 머물렀으며 물이 점점 줄어들어 열째 달 곧 그 달 초하룻날에 산들의 봉우리가 보였더라. 40일을 지나서 노아가 그 방주에 낸 창문을 열고 까마귀를 내놓으매 까마귀가 물에서 땅에서 마르기까지 날아 왕래하였더라. 그가 또 비둘기를 내놓아 지면에서 물이 줄어들은지를 알고자 하매 온 지면에 물이 있으므로 비둘기가 발붙일 곳을 찾지 못하고 방주로 돌아와 그에게로 오는지라. 그가 손을 내밀어 방주 안 자기에게로 받아들이고 또 7일을 기다려 다시 비둘기를 방주에서 내놓으매 저녁 때에 비둘기가 그에게로 돌아왔는데 그 입에 감람나무 새 잎사귀가 있는지라. 이에 노아가 땅에 물이 줄어든 줄을 알았으며 또 7일을 기다려 비둘기를 내놓으매 다시는 그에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더라. 601년 첫째 달 곧 그 달 초하룻날에 땅 위에서 물이 그친지라. 노아가 방주 뚜껑을 제치고 본즉 지면에서 물이 그쳤더니 둘째 달 21의 날에 땅이 말랐더라. 하나님이 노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네 아내와 네 아들들과 네 며느리들과 함께 방주에서 나오고 너와 함께한 모든 혈육 있는 생물 곧 새와 가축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 이끌어내라. 이것들이 이 땅에서 생육하고 땅에서 번성하리라 하시매 노아가 그 아들들과 그의 아내와 그 며느리들과 함께 나왔고 땅 위의 동물 곧 모든 짐승과 모든 기는 것과 모든 새도 그 종류대로 방주에서 나왔더라. 노아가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모든 정결한 짐승과 정결한 새 중에서 제물을 취하여 번제로 제단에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그 향기를 받으시고 그 중심에 이르시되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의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내가 전에 행한 것 같이 모든 생물을 다시 멸하지 아니하리니 땅이 있을 동안에는 심음과 거둠과 추위와 더위와 여름과 겨울과 낮과 밤이 쉬지 아니하리라. 아멘. 창세기 7장 12절과 24절 말씀에 보면 40주야 동안을 비가 땅에 쏟아지고 물이 150일을 땅에 넘쳤다고 합니다. 40주야를 폭우가 쏟아질 때나 물이 넘쳐 150일 동안 배가 이리저리 떠다닐 동안 방주 안에 있는 노아의 식구들은 얼마나 불안하고 어려웠겠습니까? 하나님께서 혹시 우리를 잊어버리시지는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했을 것입니다. 폭우가 쏟아진 40일 이후에도 120일 동안 물이 넘친 것으로 보아서 계속 비가 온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 8장 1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한 모든 짐승들을 기억했다고 합니다. 이 말씀은 잠시 하나님께서 잊었다가 아 참 내 정신 좀 봐라 하시고 문득 방주 안에 있는 노아의 식구들과 짐승들을 기억했다는 것이 아니라 40주야 동안 비가 폭우가 쏟아질 때나 150일 동안 비가 와서 물이 넘칠 때나 하나님은 방주 안에 들어있는 모든 노아의 식구들과 모든 짐승들을 항상 기억했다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온 세상이 뒤집어지는 듯한 어려움과 환난 속에서도 하나님은 늘 자기를 따르는 백성들을 기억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죄를 미워하셔서 세상을 심판하시기도 하시지만은 하나님을 따르는 백성들을 사랑하시고 은혜를 베푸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노아의 가족들과 방주 안에 있는 모든 짐승들을 기억하사 바람을 불게 하사 물이 줄어들게 하셨다고 1절 마지막에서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대홍수에 관한 여러 가지 흥미있는 사실이 있지만 어디서 이렇게 많은 양의 물이 나왔느냐 하는 질문입니다. 천하의 높은 산이 다 물에 잠길 정도의 물이 어디서 나느냐 하는 질문입니다. 7장 11절 말씀에 보면 큰 깊음의 샘들이 터지며 하늘의 창문이 열렸다고 합니다. 8장 2절 말씀에 보면 깊은 샘과 하늘의 창문이 닫혔다고 합니다. 그러니 물이 어디서 나왔느냐 하는 대답이 나오죠. 깊은 샘이 터지고 하늘의 창문이 열려서 그렇게 비가 많이 온 것입니다. 대홍수 이전과 이후의 지구의 상태는 많이 달랐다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많은 창조과학자들은 생각합니다. 땅속에서 많은 양의 물이 있어서 지진으로 인해 땅이 갈라져서 많은 양의 물이 땅에서 솟아났을 뿐만 아니라 홍수 이전에는 하늘에 두꺼운 수증기층이 있어서 창문이 열리듯이 많은 양의 물이 쏟아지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이 생각은 대단히 좋은 생각으로 보입니다. 두꺼운 수증기층이 있다면 온 지구 전체가 온실과 같이 온난하여 대단히 살기 좋은 곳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시베리아와 같이 요사이 추운 곳에서도 1년 사시사철 식물들이 잘 자라겠지요. 아니나 다를까 시베리아 같은 곳에서도 제주도에서나 발견되는 아열대 식물의 화석이 발견되기도 합니다. 또한 만약에 수증기층이 있었다면 여러 가지 해로운 광선들을 차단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자외선, X선, 감마선과 같은 인체에 유해한 광선들을 차단했으므로 사람들이 건강하게 살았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수백 년을 살 수 있었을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대홍수로 인해 수증기층이 사라져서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는 살기가 참 어려운 곳이 되었죠. 재밌는 생각이 아닙니까? 얼마 동안 홍수가 있었는지 좀 따져봅시다. 8장에는 자세한 내용이 나와 있지 않습니까? 홍수가 시작되기 전 7일 전에 방주 안에 노아와 가족들이 들어갔어요. 짐승들도 물론 들어갔죠. 홍수가 노아가 600세 되던 해 2월 17일부터 시작되었다고 7장 11절 말씀에서 밝히고 있습니다. 홍수가 나기 시작한 후 150일 동안 물이 넘치다가 그때부터 물이 줄어들기 시작했다고 8장 3절에서 밝히고 있습니다. 이때가 7월 17일이었다고 합니다. 8장 4절 말씀에 그렇게 나와 있죠. 또한 이날의 방주가 아라랏산에 머물렀다고 합니다. 아라랏산은 5,000m 이상 되는 높은 산이기 때문에 아마 높은 산에 방주가 먼저 걸리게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 다른 작은 산들의 봉우리가 보이기 시작한 것은 2달 반이 지나서 10월 1일이 되어서야 나타나기 시작했다고 8장 5절에서 밝힙니다. 물이 점차 줄어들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6절에서 12절 말씀에 보면 물의 양이 상당히 줄었지만 아직은 방주를 나올 만큼 줄어들지 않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산 봉우리가 보이기 시작한 지가 40일이 지나서야 까마귀와 비둘기를 창문으로 내보내어 물이 줄어드는지를 알고자 하였다고 합니다. 아마도 까마귀는 발붙일 곳이 없어도 떠다니는 시체를 먹고 살면서 돌아오지 않았는가 생각합니다. 그러나 비둘기는 발붙일 곳이 없어서 방주로 다시 돌아왔다고 했습니다. 노아가 7일을 더 기다렸다가 다시 비둘기를 내보냈습니다. 이때 비둘기는 감람나무 새 잎사귀를 물고 돌아왔다고 합니다. 이로 인해 노아가 땅에 물이 확실히 줄어든 것을 알았다고 합니다.
이로 인해 감람나무 잎은 평화의 상징이며 새 언약의 예표가 되는 것입니다. 현재 UN, 즉 국제연합의 깃발에 그려진 감람나무 잎도 이 사실을 상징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노아가 또 더 7일을 기다렸다가 비둘기를 다시 내놓으니 이번에는 다시 돌아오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나 노아와 그 가족들은 아직도 방주를 나올 수가 없었어요. 얼마나 그들이 대홍수를 통해서 놀랐는가를 알 수가 있습니다. 노아와 그 가족들이 드디어 방주에서 나왔습니다. 13절 말씀에 보면 노아가 방주의 뚜껑을 열고 본즉 지면에 물이 그쳤다고 합니다. 이때 노아의 나이가 601세였고 그해 1월 1일이었다고 합니다. 그 후 한 달 반이 지나서야 2월 27일에야 땅이 말랐다고 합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노아와 그 가족들을 방주에서 나올 것을 명령했습니다. 8장 16절 말씀에 그렇게 나와 있죠. 이 날을 계산해 보면 홍수가 시작된 지 370일째요. 방주에 들어간 지 377일 만입니다. 노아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방주를 만들 때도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한 사람입니다. 6장 13절에서 22절 말씀에 보면 노아가 어떻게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방주를 만들었는지를 자세히 알 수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의 웃음거리가 되었지만 하나님께서 하라는 대로 했어요. 그 좋은 세상에 살면서 다른 모든 사람들은 타락하는데 방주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명령한 대로 노아는 방주를 건설한 것으로 성경 말씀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시하는 대로 배를 만드는 규격도 하나님께서 지시하는 대로 만들고 생물들도 암수 한 쌍씩 방주로 들어가도록 준비하고 먹을 양식도 저축했다고 합니다. 정결한 짐승은 암수 7씩 준비하고 부정한 것은 암수 2씩을 준비했다고 7장 2절 말씀에서 밝히고 있죠. 방주에 들어갈 때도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들어갔습니다. 방주에서 나올 때도 순종하여 나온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8장 15절 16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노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네 아내와 네 아들들과 네 며느리들과 함께 방주에서 나오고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이 떨어지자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은 방주에서 나왔습니다. 이와 같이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사는 사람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이 가르치는 대로 따라가고 하나님의 말씀이 하라는 대로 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하지 말라는 것은 하지 마는 사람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 20절, 22절에 보면 노아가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노아가 방주에서 나와서 처음으로 한 것은 여호와 하나님께 번제를 드린 일입니다. 번제를 드리기 위해 노아는 제단을 쌓았습니다. 정결한 짐승과 새 중에서 제물을 취하여 번제를 드렸다고 합니다. 정결한 짐승은 7쌍씩 있었으므로 홍수 이후에도 가능한 일이었죠. 하나님께서 예비한 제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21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제물을 흠향하시고 하나님께서 그 마음에 하신 말씀을 보면 참으로 은혜로운 말씀입니다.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않겠다고 하나님께서 다짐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유를 알고 나면 참으로 흥미롭습니다. 얼마나 흥미롭습니까? 사람은 어려서부터 마음이 악하기 때문에 땅을 저주하지 않겠다고 합니다. 사람은 날 때부터 악하다는 말입니다. 그 악함으로 인해서 땅을 저주하지 않겠다는 다소 모순적인 말씀같이 들립니다. 그러나 간단히 말해서 인간의 악함이 홍수 이전에는 하나님의 진노의 이유가 되었는데 노아의 번제를 흠향하시고 인간의 약함을 이해하시며 긍휼의 이유가 되었다는 말입니다. 참으로 은혜로운 말씀이 아닙니까? 노아의 번제를 흠향하시고 인간의 어쩔 수 없는 악함이 하나님의 동정과 인내의 대상이 되었다는 말입니다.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 없이는 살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21절 말씀은 그와 같은 내용이 분명히 증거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22절 말씀에 하나님께서는 이 땅이 있을 동안에는 심음과 거둠이 늘 반복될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심을 때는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것을 어려워하면서 기도하는 심정으로 곡식을 심고 거둘 때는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라는 뜻에서 하나님께서는 심음과 거둠의 반복되도록 하나님께서는 하셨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긍휼의 증표라고 할 수 있죠. 추위와 더위가 있는 일도, 여름과 겨울이 반복되는 것도, 낮과 밤이 쉬지 않고 반복되어 계속되는 것도 하나님의 긍휼의 증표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대홍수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간 노아와 그 가족들을 알고 배워야 되겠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긍휼이 없이는 우리 인간은 살 수 없다는 사실을 분명히 깨달아야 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홍수의 이야기가 무서운 이야기 같지만은 하나님의 심판의 두려움에 떨 수 있는 그런 이야기 같지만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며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사는 사람들에게는 끝까지 하나님께서는 지키시며 보호하시는 것을 알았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넘치는 긍휼과 자비를 깨달은 시간이 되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